산적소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적왕입니다. 이번 영상은 발키리 육십 레벨 공략입니다. 오십오 레벨 공략 영상에서 난이도가 쉬움으로 육십오 레벨 영상에서 뵙기로 했었는데 왜 육십 레벨 영상을 찍었느냐? 제가 신비경을 과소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난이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발키리 같은 경우 시공의 폭풍, 히오스가 한 개 줄어서 네 개입니다. 우린 열두 시 히오스를 이용해서 꿀을 빨았었는데 하필이면 열두 시 히오스가 없어졌어요. 발키리, 이 요망한 자식. 또한 칠 턴이 되면 치유의 장판이던 히오스가 불장판이 돼서 그 안으로 들어가면 영웅을 구워서 터쳐버립니다. 오십오 레벨에선 너무 빨리 끝나서 불장판이 있는지도 몰랐네요. 미리 앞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발키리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은 오십오 레벨 영상에 탑재되어 있으니 공략을 모르시는 경우 먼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본다는 건 오십오를 깼다는 말이겠지만요. 둘째, 룬스톤이 한 개 소모되는 공략입니다. 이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이 영상은 제 계정으로 플레이한 것이 아닌 지인의 계정으로, 지인이 그러더군요. 이거 요정의 발걸음 없으면 깨라고 만든 거 아니라고. 저 같은 경우엔 레업진이라 탱커를 프레아로 쓰는데 운 좋게 우세 세력이 빛의 기원이죠. 또한 베르나르트도 있고 우르에바를 지닌 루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레벨 클리어에 아무런 지장이 없었지만 영상용으로는 쓸 수가 없어요. 왜냐? 루나 자체가 메이저 영웅이 아닐 뿐더러 기초는 비떼기 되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봤습니다. 발키리 육십 레벨 때문에 루나를 뽑아야 하나? 확률업이 아닐 때 원하는 영웅 뽑을 기대값을 문과식으로 구해봤습니다. 스알 영웅이 나올 확률 이 퍼센트, 현재 나온 스알 영웅은 십구 종, 약 오 점 이 퍼센트. 이 둘을 곱해보면 골든티켓 한 장에 영 점 일공사 기대값으로 약 구백육십 뽑에서 루나가 나오겠네요.
뭔 개소리야!
뽑기 어렵다는 소리를 유식한 척 해봤습니다. 개소리고요. 어찌됐든 핵심은 독고니! 레티시아입니다. 레티시아의 나이트 때의 기본 스킬인 제이동과 하이랜더에서 샤프슈터 용병을 빼오고 룬스톤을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가디언으로 전직한 뒤 스피드 부츠를 착용해주면 룬스톤 한 개로 요정의 부츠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하하하하. 또한 베르나르트가 없어서 킹딘으로 도전할 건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강렬한 태양을 들까 신의 수호를 들까 했는데 결론은 아무렇게나 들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턴이 꼬이는 건 매한가지지만 저는 신의 수호로 들었습니다. 룬스톤 한 개의 힘이 대단한 게 베른 쓰고 루나 쓰고 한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투자 가치가 다르니 당연한 거겠지만. 자, 마지막 특이사항, 레온이 초절을 들어줍니다.
왜냐? 베르나르트가 없으니까. 레온 스킬은 돌격, 초절, 부대정비로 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최종 빌드업 에린, 레온, 레딘, 리아나, 레티시아입니다. 그냥 레티시아 룬스톤 쓰라는 말이 쓸데없이 길었습니다. 영상으로 바로 보시죠.
準備完了です。
はいよ。
了解。行くぜ。勝負をつける時が来たな。了解。無駄な抵抗はするな。
ここにご命令を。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準備完了です。
お
了解。行くぜ。了解。
はいよ。
準備完了です。
おご命令を。
了解。
全力でいけ。
了解。行くぜ。勝負をつける時が来たな。準備完了です。
お？ご命令を。
準備完了です。行くぜ。了解。
全力でいけ。
了解。
ここに。ご命令を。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準備完了です。さあ、決着をつけよう。
お？
了解。
はいよ。
準備完了です。行くぜ。正面突破。準備完了です。
ここに。はい。
了解。行くぜ。準備完了です。
はいよ。
準備完了です。
ここに。ご命令を。
準備完了です。
全力でいけ。
了解。